아! 응? 반갑습니다. 두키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래퍼 포이쿤과 함께 에이티식스 십팔, 십구 화를 같이 볼 건데요.
네.
아, 십팔 화를 볼 차례예요. 이 십팔 화.
<laughs> 아, 이 기아대연방 개같은 위선자 새끼들.
에이, 위선자 새끼들.
어? 처음에는 뭘 이렇게 위해주는 척, 어? 에이티식스 구해왔다, 이 불쌍한 애들을 전장으로 또 내보내냐, 어? 예지랄을 떨더니 정작 가장 위험한 순간에는 최전방으로 보내버리는.
<laughs> 저번에 포이쿤이 말했던 것처럼 만약에 에른스트가 지시를 내린 거라면, 아, 이거는 아니, 비교 대상 자체가 안 돼.
<laughs> 그러면 아, 현비 이상! 그래, 안 돼.
가비는 뉘우쳤어.
현른스트.
<laughs> 아직 아무것도 아니라는데.
<laughs> 아직 뭐, 아직 모릅니다, 근데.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저번 화 마지막 쿠키에서 나왔던 산마그노리아의 멸망, 밀리제 소령의 방까지 그냥 개박살이 나 있는 걸 보면은 하, 과연 미리제 소령은 먼저 간 것인가?
네. 그래, 그거 어떻게 된 거냐고. 너무나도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풀영상과 게임 채널도 구독, 도모다치 양성소 팬카페도 가입 부탁드리면서 에이티식스 십팔 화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이자 스타트!
以上の理由からモルフォ討滅にはエイティシックスご名を
어?
개샵 현른스트?
抜しました。これは西方方 面軍司令官で
구월 이일.
과연 이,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ある私の下した正 当な命令。
아, 사령관이 제가 내린 명령이래요.
閣下といえど本決定を
아,
아.
覆す権限は。
分かっているよ。覚悟はしていた。
에, 얘가 한 건 아니네요, 다행히.
これは一年越しの消毒ではないのだ。
소독?
連邦市民の安寧を第一とするなら、得体の知れない連中など処 分
아, 그래 그래. 요 아까 얘가 이 말 했었어요. 어떤 애가?
らを保護したそう主張する将校たちがその中の一人だったね。
그 자기 동료를 보내는 것보단 모르는 외지인을 보내자.
その心情は否定し、この国は正義を国是として暴力を持って我を通すなんてことは言う。
어,
だからあえて聞いているんだ。
야, 각하는
違うと言い切れるん だよね。
와, 오히려 화났어.
와,
오히려 화났어.
哀れな子供などではなく戦場の狂気が生んだ 化け物です。
와, 이, 이 새끼 미친놈이네.
国に受け入れるのですか。
<laughs> 미친놈이네.
それが本当に連邦の目 指すべき姿なのでし
<laughs> 네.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ょうか。
無論だよ中将。
처음에는 저 새끼도
先導するこの国の総意の代弁者であるわけだから ね。
와, 계급 호른스트입니다.
をもって職務を全うする義務がある。
호른스트.
承知いたしました。
이 명령 자체를 기각할 순 없지만 명령이 진행된 그 명분 뭔지.
그 과정이 언제부터 시작됐냐라는 거를, 예, 했을 때, 물어봤을 때 표정이 <laughs> 개무서웠어.
그렇죠. 그래.
팩이었어, 그거는.
그래.
やだ、真っ暗じゃない。
作戦計画の見直しなら聞かんぞ。
ええ、だから意見具申にノルトリヒト戦隊をに運用していたのは
얘도 어떻게 보면은 저 안대남도 좀 뒤집어 쓴 거야, 자기가 다.
총대 메고.
어.
彼らの戦闘能力が認知され、こういう無茶な作戦に投入されるのを避けるためだったのですね。
아, 눈 한쪽도 뽑아버린다 그랬었는데 참 미안하네.
決めるのは彼らよ。それまで私は待つわ。
그래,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かかろうとね。
도와줄 수 있는 걸 도와주라 차라리.
お前はただ重ねているだけ。彼らに死者を取り戻せはしない。
최면 거는 것 같아.
私の可愛いレギンレイブの輸送ヘリじゃふさわしくない。あれの使用許可を出してちょうだい。
え？
그것은 뭘까요? 구월 십삼일입니다.
実験機のためのね。
実験機ってもしかして飛行機か？
오, 뭐야 이게?
試作型地面降下エックスシーワンナファツエラーよ。
나왜 제로?
<laughs>
これが飛ぶの？
地面翼機って
지면이
地表スレスレを飛ぶことで地面飛行する機体のこと。
저게 비행기야?
輸送ヘリなんかよりずっと最下部と地面の間隔は数メートル。
예?
땅바닥에 거의 붙어나는 거네?
レーダーからも対空ミサイルからも見つかり、それがナハツエラーよ。
悪いなじゃの。
고약한 이름이라는데?
東南部の古い電墓から蘇り、己が影を引きずって妖怪の金をつくと吸血鬼。
좀비 같대.
いうか建物に激突するじゃん。
그래, 건물에 부딪힐 거 아니야.
地形データは揃っているわ。
レギオン自体はどうす
もちろん避けるのよ。
음...
注意なら可能でしょう。は急旋回は苦手だからと困るんだけど。
급선은 힘들다. 그래, 차라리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요.
首尾よくモルフォの元に到達できたとして勝てる見込みはあるのか。仮に勝てたとしてもそこは敵地のど真ん中。どうやって帰還する
그래, 그런 것도 좀 도와줘. 귀환시키는 것도 좀.
그래요.
今はモルフォを仕留めるのが先決。
誰が操縦するのこれ。
아,
私よ。
네가 해? 시월 칠일입니다. 벌써 한 달 가까이가 지났어요.
フレデリカ。
帰らぬわらわとてノルトリヒト戦隊の一員。なぜ一人だけ使徒に帰ら
お前の騎士を撃ってほしいんじゃなかったのか。本当はあれを撃たれたくはないんじゃないのか。
어, 죽이지 않았으면 하는.
아! 와, 동공 오지게 지진, 지진 났죠?
なおさら帰れ。それで忘れろ。俺みたいになりたいわけじゃないんだろう。
そなたこそそれを誰に言っておるのじゃ。
아유, 던져버려요. 어? 어?
아,
아, 그림을 막 그려놨어.
亡霊を打ち果たした今る血もなく誇りだけにすが惨めな亡霊であると。そなたも同じものになりたいか。
나...
お前の騎士じゃない。重ねるのは勝手だ。滅ぼしまで押し付けられるのは迷惑。
닮아 보일 순 있겠지만 다른 사람이야.
行くなと言うておるのに。行くなと言わなんだことを後悔しておるのに。兄君が死地に赴いたことになぜそなた自身が兄君。
야, 말 잘한다. 쉬지도 않고 막 몰아붙이는데?
今わらわにしようとするのじゃ。
얘 아직 뭐 열 살이라 그러지 않았어?
<laughs>
フレデリカ。
くでないえ。
와.
そなたに霧のように死なれたくはない。
갈 수밖에 없어 근데.
아, 저렇게까지 잡는데.
兄様を失いたくないのじゃ。
아, 오라버니를 잃고 싶지 않대. 오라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십팔 화. 사실은 하지만 가야죠.
아...
애기 때문에 안 갈 순 없어요. 시월 구일입니다.
フレデリカちゃん、よくついてこないのを納得してくれた。
프레데리카는 돌아갔을까 수도로?
してないと思うけど。
아, 이 다섯 명만 보면 참 마음이 씁쓸해 그냥.
一人だけ置いてきぼりなんだ。行くか。
간다.
おーい。
え、眠いの？
와, 아무렇지도 않게 가버리네. 그 그냥 죽을 수도 있는 거기를.
あなたたちのような子供が戦場、私はやっぱり 反対なのよ。
아이, 그런 말 하지마. 안 해도 돼.
<laughs>
응?
戦い抜くというなら、せめて最後まで戦い続ける。
오, 그렇지.
私の役目。
그렇지.
이거까지 말하는 게 맞지.
응.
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これだけは覚えておいて。この 国では誰もあなたたちの戦死を望んでは、むしろ死なないでほしいと願っているの。
국기 갖다 치워라, 이 새끼들아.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
部隊のみんなも。
살아 돌아와서 또 지켜달라는 거죠.
それに僕もね。
그렇죠. 다음 전장 또 나가달라는 거죠.
いやー、久しぶりだね。
어?
호른스트.
개그 호른스트입니다.
諸国の存亡の危機なんだから。まして君たちは この作戦 の要なんだから。
비장하다, 표정이 애들이 다. 비장이라는 게 맞나 저게?
そう、君たち
되게 복잡해.
음.
ノルトリヒト戦隊の 働きに連邦と周辺国、
그걸 어떻게 그려냈지?
게다가 배경이 빨개서 더
人類の行く末がかかっている。
음.
그래 보여.
そのことを心得て必ずモルフォを撃破するよう期待しているよ。
애들은 모를 거 아니야. 저 호른스트가 뒤에서 막 얘기했던 것들을.
それからもう一つ、これが最優先任務。帰ってきなさい。
아.
全員で。
최우선 임무가,
はするけど。
約束はできないよ。
それじゃあダメだ。
야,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적진 한가운데로 <laughs> 보내면서 다 같이 살아 돌아오라고 하는 거 자체가.
<laughs> 근데 할 말이 어, 저, 저 말, 저거 말고는 없어, 사실.
그래. 진심은 느낄 수 있을 거야.
必ず帰っておいで。
알지만.
호른스트!
僕はこの世界を滅ぼしてしまうよ。
카나라즈.
와.
야, 사실 얘가 주인공임?
<laughs>
戦友諸君、慶中を軍をもってレギオンし、我ら共和制ギアーデレ周辺の前輪諸国の命運、
자. 와, 진군한다. 야.
오오오.
人類史上最大の作戦であ る。
야, 마지막 전쟁이야.
祖国同胞を堅守する強き盾であり、
오.
가자.
人類の未来 を切り 開く鋭き
그래, 이런 거 있어야 돼. 맞네.
그래, 약간
剣だ。
어, 내가 그
엘빈처럼.
我ら 世界に勇猛に 果
말하려고 그랬는데, 이, 그거 까 <laughs>
그래, 여기 울리게 하는 저거.
敢に前進せよ。
그래.
스스메! 에이티식스의 엘빈이야.
엘빈이야, 맞아.
그래.
오, 그래서 애쉬.
作戦開始。
어.
가시! 우대!
오케이! 와! 레기온을 박살내자!
뒤져라, 이 개새끼들아!
<laughs> 어우, 이 저글링 같은 새끼들.
으, 정말로다가.
가자!
들어가자.
그래, 그래도 니들이 낫다. 산마가노리아보다.
トレール展開開始。
오.
오.
発進準備完了しました。
와, 방금, 씨, 미쳤냐?
가자! 이거다. 와, 총공격입니다. 레기온이 개 같은 놈들 밀어버려요. 더 많아지는 것 같은데.
아, 너무 많아져.
待ってたぜ、クズ鉄ども。
어, 고철덩이들아.
行くわよ。
가라!
ナハセーラー発進。
오.
와, 엄청난 속도감인데?
오. 오, 진짜 이거 무슨.
でひゃっキロと少し、きゅうふんちょっとの空の。
백 킬로미터까지 좀 넘는다. 백 킬로미터를 구 분에 가요. <laughs> 백 킬로미터를 구 분에 가요. 와, 이 브금 좋다. 뭔가 진짜 마지막 전투 같은 느낌이야.
眠い
와, 이렇게. 와, 미쳤어. 진짜 전쟁터 같아. 와, 야, 이 무전기 소리 미쳤다.
아! 야, 근데 엔딩이 이렇게 잘 어울리냐?
그러니까 브금이랑 너무 잘 어울려. 앞으로 나아가라.
스스문다.
멈추지 마. 산마가 노래가 낫다는 걸 보여줘. 증명해. 야, 승리를 갈망합니다.
私たちがモルフォを撃破してこっちの勝ちよね。
주인공이야. 주인공 아군이라고 해주네. 그래도. 와,
아! 야, 아, 이걸 어떻게 버티냐?
와, 이 미친 소리가 다 들려.
오!
와, 와, 미쳤다. 이거 마무리까지. 진짜 개레전드였다 이번 편. 저번 리뷰 때 얘기했던 산마가 노래야 이 새끼들이 더 위선자 이 개이 새끼들이다 했던 말보다는 낫네요. <laughs> 왜냐면 실질적으로 도움은 줘.
그리고 일단 제일 대가리에 있는 분이 제대로 된 정신 상태이기 때문에 오프닝 때 <laughs>
음, 그래 너무 욕을 개박아 버렸는데 막 사죄하고 취소하겠습니다.
그레테 중령 그분도 그래도 에이티식스한테 진심으로 다가가는 모습이
그래 대중. 음, 음. 에이티식스를 진심으로 위하는 사람들의 어떤 수순 같은 느낌인 게 처음엔 <clears throat> 아 막 그 감정에 몰입돼갖고 막 아 그 노래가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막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좀 차가워진 다음에 내가 진짜 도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서 그걸 진짜로 실행에 옮기는, 밀리제도 그랬고.
음. 음. 그리고 진격거에서 탈환 작전 스스메 할 때 그런 느낌이 받았어요.
음 맞아. 브금하고 웅장하게 깔리면서 엘른스트네요. 이제 다음 화에서는 과연 몰포를 부실 수 있을 것인가?
음.
다음 화 보면 알겠죠. 신이 또 웃습니다.
ええ、難しいわね。
맙소사.
優先会はは私 が引き受けるわ。
이거 어떻게? 앞에 개 많은데?
어떻게 어떻게?
してモルフォを目指しなさい。
어떻게? 어떻게?
本当なら着陸してから。
오...
어?
大丈夫。
거인들이 쏟아질 것만 같은
私たちのことは心配しないで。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のために予備機も積んでるわ。
오...
숲속으로
なめるんじゃないわよ。
어른을 얕보지 마.
깎기.
神速の加護があらんこと。
어? 애들 내려준다.
에?
와! 내려주고 레기온은? 오, 저거 저 포격 날라오잖아 뒤에! 오,
오.
토할 수도 있겠다. 잠깐만, 저 포격 어떻게 해?
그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セーラーが。
터진 건 아니지 나으체로? 야, 이렇게까지 착지를 생각해놨구나.
中佐。
죽었어?
예? 진짜로?
터졌...
저거야?
아니 미친. 하긴 그 포격을 받, 받았으니 안 죽은 게 이상하긴 하지. 소실.
아, 로스토.
신호두절. 와. 중령. 오, 접근 중이야. 저기야, 저거인가 보다.
오, 가자.
어... 상대가 엄청 많긴 한가 보다. 오, 신! 이게 바로 신이다. 알겠는가? 신애가 웃으면은 끝나는 겁니다. 다 뒤지는 겁니다. 오유.
화면에 다 언제 담기는 거야?
그러게 안 들어와.
<laughs>
한참을 가야 되네. 와, 간다.
오,
왜? 어? 움직이는 거였어?
시야로라는데?
움직인다. 움직인다. 뭐야? 쏠려 그러나 봐. 오, 잠깐만.
저 토마타
만약에 도시를 향해 쏘면은 이거 다 가는 거야. 막아야 돼.
멈춰!
지시, 지시해. 지시를 내려. 리바이. 아, 리바이래. 어?
나니?
멈춘 거야?
下がれし、そなたが見ておるそれはもうキリではない。
어! 저게 아니었나 봐. 저거였나 봐, 뒤에.
저거 뭐 날개야?
아! 우와! 다 뒤집었다, 이거. 야, 야!
마사카 마사카나. 야, 이거 진짜 유도당한 거라고?
몰포랑 비슷한 걸 만들어 놓고 그걸로 유, 유인을 했다?
修復ではなく乾燥、見事に釣り出されたというわけか。
자, 아타마가 아르민급이요?
야, 이거 레기온이 사람보다 더 나, 나은 것 같은데, 머리는?
どうなるっていう。
어?
次の部隊を今度は帰り道を切り開いてやる手段。
예?
神かわいさに敵陣に放り込んだ。そんな人として全く見苦しい。
어, 에른스트였구나.
して連邦軍最高司令官たるこの許すとでも思うかい？
와.
와.
は連邦のあるべき理想じゃない。このまま滅んでしまうがいい。
야.
그러니까 저번 화에 약간 이런 느낌의
僕なんかを大統領に据え続け、それが君たちの責任だ。
<laughs> 할 말이 없어.
ないというならこのまま僕の理想と心中してもらうよ。
야.
その 必要はなさそうですな。
수가 없어.
全機健在。引き続きモルフォの排除に当たっています。
다행이다.
야, 이 미친. 여기서 어떻게 살아?
まさか本物が別にいるとはね。
<laughs>
お前でも気がつかなかったのか。
船体確認、目標変更。
와, 근데
方位にはちまる、配置に急げ。
결국엔 꼬맹이가 알려준 거네. 조준사격?
프레데리카네.
간다!
나
모르포를 향해서! 아, 하지만 다 막아냅니다. 근데 간단하게 터질 일은 없겠죠? 이건 어쩔래? 이거 어쩔래? 웃었다. 신이 웃으면 끝난 거야. 신이 웃으면 다 뒤... 어?
エールライダーよりノーフェイス、コールサインバーレイグの誘引、撃破に成功。
어.
이 새끼,
分析は正しか った。
이 새끼 누구야? 키리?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지들끼리 막 대화해, 에이아이.
バーレイグは確実に撃破した。
와, 이 레기온 안에서도 저런 느낌이 있네.
으,
아, 모가지밖에 없죠? 지휘체계가 있나 보다, 레기온 안에도.
으, 이 씨발놈.
生き残りがいたか。
요거 어떡, 요거 어떡할 건데?
ハムシども。
이거 어쩔래?
어쩔 건데?
あれはそんなざまで
어, 한 발 더 쏜다. 어.
次はどうする？
와, 저 빨간 빛 봐, 개쩔어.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妨害命令は受領できない。
얘가 키리가 맞는 것 같지?
솔직히 눈만 안 빨가면 신이랑 구분 못할 것 같아.
아니, 다르잖아. <laughs> 바로 보여준다.
<laughs> 다르네. 아, 바로 다르네.
어어어어, 신형처럼 약간 오히려 에이아이라서 명확한 분석이 있는 거긴 하다. 그래, 이렇게. 오, 얘가 더 미친놈 같아, 신이.
아, 이거 어떻게 정신 상태를 어떻게 유지해? 아, 아,
뭐야?
응?
了解。
와, 이게 기계니까 조정이 되는 느낌이다.
逃がすか。
신거린다 애들이 다. 어, 십구 화. 차라리 이대로.
作戦目標はモルフォの撃破だ。
야, 이게 진짜
なんだってあんたらエイティーの生まれ故郷でもないこの国なんか命がけになれるんすか。
같이 가는구나.
大好きな地獄だぞ。ここは受け持ちます。
도망나.
죽겠다는 거네. 그럼 얘네도 레기온이 저렇게 많은데 시간 벌어주겠다는 거잖아. 미친.
아,
손 떨리는 거 봐.
음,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あのマーク、ノーゼン家の始祖の紋章。追ってこい、バーレイグ。戦場以外に居場所のない者のくせにまだ無様に生きながらえる気なら。
눈이 개빨개.
아유, 소리 진짜.
어? 아, 아, 아.
옛날 프레데리카의 과거.
음, 그래. 그걸 이제 기억하고 있구나.
키리의 이 지금 시점으로 보여주네.
음. 근데 닮긴 했다, 시네이랑.
친척이겠으니까. 오이!
분노가.
왜 저렇게 된 거야?
얘는 프레데리카가 죽었다고 생각을 하잖아. 개빡쳐 있는 상태에서 대가리만 잘려서 레기온에서 간 거지. 작전 개시 이후 다섯 시간이 지났어요. 야, 항공 지원도 포격 지원도 안 돼요. 파견도 안 돼요. 니들이 알아서 해야 하라 이거네. 처음부터 변함없는 약간 비아냥대죠? <laughs> 처음부터 없었잖아.
그냥 면목 없다 그러네요.
変わったなら交代させてやってもいい。交代して抗争された君たちには関係ないぞ。
예?
응?
いずれ死ぬのに変わりない。
악주인가요?
今日逃げたところで明日死意味がない。
오, 오늘 도망쳐 내일 죽는다.
なるほど。
구름이 개 빨리 움직여.
왜 저래 이 새끼들.
왜 그러는 거야?
뭘 또?
왜 그래?
뭘 또 실수를 저질렀어?
애가 땀이 난다고?
기계가?
<laughs>
猫。
설마 프레데리카가 온 건 아니겠지? 그건 아니겠지. 설마는
아, 마사카, 야!
설마는 사람을 잡을 수도 있어요. 아!
<laughs>
何やってるんだよ。なんでついてきた。
아, 프레데리카.
その根性が気に食わぬからじゃ、たわけどもが。
여길 왜 와? 여기가 어디라고 와?
わらわは人質じゃ。警官の義務からそなたらを逃がさぬためのな。痛いけのわらわを巻き添えにするのはそなたらとて本意ではあるまい。
와, 표정.
もし連れて戻れと言ったら。
無茶言うな。
本体までの間レギオン全部避けて進めないよ。
말도 안 지금 적진 한가운데 있는데.
これはさすがに。
俺が連れて行く。つうか俺の以外じゃ乗せらんねえだろ。
파이도가 땀을 흘려요.
こんなことしなくても死にに行くわけじゃねえよ。
うむ、すまぬ。
가엽긴 하네.
<laughs> 나 귀엽. 의무 뭐.
もし俺たちが全滅して本体とも合流できなく、それで自分の始末をつけろ。
아.
そなたの戦友らにとどめを。そのような重いものはか弱いわらわの基地に帰ったら突き返してやるよ。必ず共に帰るのじゃぞ。
아, 끝났어 미친!
아, 이런 삼 분 봤다.
진짜 삼 분 봤어 이 개 같은 거. 와, 진짜 오랜만에 이거 진짜 개빨리 지나감. 와, 이게 진짜 타임머신이라니까.
프레데리카가 따라왔어요. 키리가 프레데리카가 죽은 줄 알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프레데리카가 따라온 게 열쇠가 되지 않을까?
음, 그럴 것 같아. 어떤 신형도 레기온 상태일 때 신과의 어떤 그 조우에서 뭔가 나아졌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좀 있죠. 야, 근데 그러게 사 화 남았거단 말이죠 지금.
예상을 못하겠다.
근데 밀리젠 어떻게 된 거면 지금 이걸 사 화 안에 다 풀어낼 수 있다고?
그러... 이거는 일기일 뿐이고 결말이 또 완벽하게 안 끝날 수도 있겠죠. 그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소레이자
오스카르상.